그럴 거야? 알았어, 좋았어. 아린이 하나 골라서 하나만 더 살 거야, 이제. 이거 맞지? 오케이. 그럼 또 하나 더 골라. 하나 더 뭐. 이거 똑같은 거 또 산다고? 똑같은 거야. 이거 똑같은 걸 왜? 아니야, 너나 이거 하나 샀어. 또 다른 거. 아이고, 아이고. 응, 아빠 넣어놓을게. 아빠 넣어놓을게. 아이고, 조심. 으자자자자. 으자자. 또. 그 제자리 놔두고. 아린이 또 하나 더 고르자. 그 제자리 놔두고. 자, 또 뭐 살까? 그거? 콩순이 사, 콩순이. 그거 할 거야? 일단 놔두고 그럼 콩순이 한번 보자. 그거 할 거야? 그거 뭔데? <laughs> 알았어. 그게 뭐야? 가자. 아니, 신나? 어, 아린아. 여기 봤어? 여기 봤어, 이거? 봐봐. 안 봐? <laughs> 왜?
얘 좀 봐요. 이거 한대.
이게 뭔데?
불러.
그거 할 거야?
11만 원입니다.
<laughs>
아린이 결국 이거 골랐네.
아까도 이거 한다 그랬어?
어.
<laughs> 누나 불러.
이 블럭이 너무 작은 것 같아.
<laughs> 하나씩 하래?
아린 잠깐만.